원피스 트레저 크루즈.
네, 안녕하세요. 차니팜입니다. 이번에는 콜로세움 개조 드레이크 참격 타입 한정, 이번에는 강림결전 미호크, 강림 미호크하고 신조로 친구로 공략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반더데켄은 이번에도 역시 데려가고요. 이번에는 레베카 한번 써보겠습니다. 지금 메턴 회복은 레벨 4밖에 안되지만 배는 마찬가지로 코팅 써니오, 제가 조금 전에 올렸던 영상이랑 동일한데요. 이번에는 키로스 대신에 수행조로 데리고 왔고요. 2턴, 2턴 공격력 강화 요원. 이번에는 시미호크가 없기 때문에 약간 턴을 좀 덜 벌어도 될 것 같아요. 레베카 같은 경우는 인접 슬롯을 기슬롯으로 바꿔주는 슬롯 변환 요원이고요. 레베카 대신에 킬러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콜로세움 킬러 써도, 콜로세움 킬러 쓰면 게임위드에서 공략했던 공략법하고 동일한데 그렇게 사용해도 되는데, 그 경우에는 약간 슬롯 운이 따라줘야 되는데 힘 속 슬롯이 조금 떠줘야 공략이 가능하죠. 기슬롯이 3개 정도 있어야 마지막 보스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2층에서는 거북이로 턴을 벌고요. 마찬가지로 이 파티도 체력 관리를 조금 해주셔야 돼요. 고기를 좀 웬만하면 좀 먹어주는 게 좋겠고요. 그 다음에 22,000 이상 체력이 빠지지 않도록 턴 벌 때 조심해서 벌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그래도 신묘크가 없어서 턴을 조금 덜 벌어도 될 것 같네요. 고기 한번 먹어주면서 미호크가 지금 제일 턴이 긴데 미호크를 바로 쓸 거기 때문에, 보스에서 쓸 거기 때문에 미호크 3턴에 올라가야 되거든요. 지금 5턴 정도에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턴을 좀 많이 번 경향이 있네요. 5턴 정도에 올라가시면 될 것 같고, 다음 3층에서 2턴 정도 벌고 갈게요. 반더데켄 필살기로 4층을 잡을 거기 때문에 3턴일 때 4층으로 올라가셔야 됩니다. 자, 이제 올라갈게요.
이번 참격은 드레이크 체력이 좀 많긴 하지만, 체력이 한 800만 정도로 많거든요. 많긴 하지만 그래도 공략이 좀 다양하게 가능한 것 같아요. 이 캐릭터들은 그래도 필요한 캐릭터들이 몇몇 있죠. 이 반더데켄처럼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이런 캐릭터라든가, 아니면 4층에서 공격력 강화해서 드레이크 잡을 수도 있는데, 글라디우스 잡을 수도 있는데, 반더데켄 역시 베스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 드레이크 다음 턴에 15,000 경감하고요. 미호크 써서 비율 데미지 빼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 턴에는 그냥 신조로만 써주고요. 2턴 공격력 강화죠. 이 상태로 일단 때리도록 할게요. 지금 그래도 기속성 애들이 공격력이 세네요. 레베카 먼저 때리고 나머지 기속성으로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정도 50% 정도 딜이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공격력 강화 계속 들어있고요. 지금 일단 도플라밍고 써서 기속성 슬롯을 미호크 쪽으로 보내줄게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렇게 레베카 주변 애들은 슬롯 변환이 되기 때문에 고려해서 슬롯 이동해준 다음에 레베카 사용하시고요. 이 상태로 잡겠습니다. 이번에 못 잡으면 게임 오버예요. 해볼게요. 오케이! 네, 잡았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슬롯이 좀 잘 떴죠. 이번에는 기슬롯이 좀 떠줬기 때문에 도플라밍고 슬롯 이동으로 레베카로 기속성 캐릭터 4명 슬롯을 맞춰줄 수 있었고요. 3명 정도면 잡을 수 있다고 하고요. 그래서 킬러를 이용해서 힘속 슬롯을 기 쪽으로 맞춘 다음에 슬롯 맞춰주는 방법도 가능하겠죠. 네, 지금까지 차니팜이었고요. 트레저맨 미호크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분이 먼저 올리긴 했는데 그래도 저도 해야죠. 네, 지금까지 차니팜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뿅.